직구리 이로치 보이십니까? 이로치 잡았습니다. 알뽑기에서 나왔어요. 그리고 이 레전더리라는 알 나왔는데 이거는 뭐예요? 이게 에픽보다 좋은 건가요? 그리고 마나피 알이라는 게 나왔고 epic 알이 있는데 일단 요거 뭐 게임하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모든 포켓몬 적용이에요? 본가에서는 그건데? 어? 이건 못 참잖아 솔직히. 왜 죽어? 아, 이런 씨. 아, 나 이 알이 진짜 존나 궁금하네. 잡자 그냥. 볼이 너무 많다. 나와. 네? 아, 존나 서운하게 하네. 그리고 다행이다. 직구리 던져. 박치기 박치기. 근데 마기아나는 그럼 알기술 어떻게 해줘야 돼? 그렇지. 아, 에번도 좋은데? 하지만 성격이 조심이라는 게 조금. <laughs> 죽어 임마. 그렇지. 에번 개 좋네. 근데 에번이 그게 있어. 진짜 그 value가 너무 좋아. 화염볼 value가 급이야. 어? 뭐야? 총지엔? 어? 이거 총지엔 뭐야? 일단 한번 잡아보자. 이응지에 타시죠. 아니 죽을까봐 더 못 때리겠는데? 아이씨. 잡혀라. 그렇지. 이제 조금 남은 것 같다? 나이스. 가이오가 나오면 모든 게 해결된다. 어? 아, 자시안 나오지. 아니, 아, 그란돈 좋은데. 아니, 차라리 가이오가 나오지. 그란돈 좋아? 아, 난 가이오가가 더 좋은데. 아, <laughs> 내 밥이구나. 페어리들은 내 밥이지.
자, 마기아나가 때려 죽여도 안 지는 타입이야. 페어리들 만나면 절대 안 지죠. 되겠냐? 자, sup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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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rd counter. 이렇게 됩니다. 페어리를 만나면. 근데 문제가 이제 땅 타입을 만나면 진짜 존나 약해져요. 마기아나가. 그래서 풀 타입을 잡아야 돼요. 왜냐면 강철 미러전 잡으려고 에번을 고르기 때문에 땅 타입 견제할 게 꼭 필요합니다. 조졌네? 총지엔 개꿀이잖아. 총지엔 개꿀이잖아. 총지엔 개꿀이잖아. 죽어 임마. 개꿀? 이거 몇 회차인 거야? 한 10회차 한 거 같은데요? 방송에서는 한 4회차 정도 했는데 중간에 제가 재밌어가지고 한 몇 번 더 했어요. <laughs> 하, 정말로 귀여워. 근데 급소샷은 좀 안 귀엽네. 또 나 서운하게 하네. 일단 직구를 던지자. 아, 비 내리고 있었네. 안 빼도 될 뻔했다. 되겠냐 임마? 하, 특방 올리는 꼬라지 마라. 아, 이런 씨. 아, 이건 아니지. 괜찮아, 괜찮아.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내가 얘를 내면 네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하네. 뒤져 임마. 마기 하나 아끼라고? 안 아껴도 될 것 같은데. 어이씨. 와, 비데미지 뒤질 뻔했네. 얘 때문에. 근데 이거 뭐야? 아, 왜 이렇게 겁을 줘, 이씨. 이거는 뭐야? 와, 이거 겁나 좋은 것 같은데? 맥실러라. 아이고. 어? 아니, 타키온 커터를 배우고 있네? 오늘, 모르겠어, 뭐, 무난히 깨지 않을까? 이거 못 깨나요? 아니, 근데 나 그 그란돈 좀 써보고 싶은데 이거 빨리 깨야지 그란돈 쓸 수 있잖아. 이런 씨. 안 되지, 안 되지. 초보 갸라도스야, 안 되지. 아니, 근데 급소샷은 좀 서운하네.
아, 아니 급소는 아니 억가를 아 억가 진짜 씨. 그래도 중간에 총지엔 나와서 다행이다. 총지엔이 진짜 레알 개꿀이라니까. 아 스피드가 올랐어? 그래도 내가 더 빨라. 수고. 자동 저장된다고? 그래도 끝내고 가는 게 좋지. 근데 총지엔 진짜 개 좋다. 뭐냐 이거? 와, 총지엔 진짜 레알 개사기네. <laughs> 웨이니발 이거 잡는 거 좋지. 기다려봐. 살살 때려볼게. 아 이런. 어? 뭐야? 쪼까 아프네. 가요가다. 젖은 접시 진짜 존나 잡기 싫다. 다트곰 던져. 어차피 요번 판에서 쓸모없어. 가라. 가라 총지엔. 가라 에이스볼. 나? 총지엔으로 교체해 보리기. 성장 1stack 쌓아 보리기. 그래, 또 퉁벼 나올 줄 알았지. 그래서 이제 어쩌게. 너희 이제 내 총지는 어떻게 막게? 안 돼, 안 돼. 그걸로 안 돼. 근데 왜 이렇게 아파? 이게 맞는 거예요? 아, 이런, 씨. 네? 이게 뭐하냐? 이 컴퓨터가 내가 보니까 상성막 나면 바보가 되네. 이거 뭐 총재 내니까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? 뭐야 이거? 내가 이 게임하고 느낀 게 상대가 상성이 불리하면 컴퓨터가 망가지더라고. 원래 컷!